좋은 아침이에요, 친구들. 그나저나 어디 있나요?
What? Oh.
자자. 격자에 7개의 자물쇠가 있네요. 이게 무엇일까요? 이 밧줄은 위에서 이 양동이에 묶여 있어요. 밧줄을 당겨야 할 것 같은데? 앤, 해보자. 와우! 양동이에 스키틀즈가 있네요. 이럴 수가. 앤은 분명 이렇게 좋은 게 있을 줄 몰랐을 거예요. 달콤한 사탕이 비처럼 내려요. 너무 맛있겠어요. 낸시, 이제 너의 차례야. 너도 멋진 걸 얻길 바래. 오, 아마 노란색 물감통인 것 같아요. 이럴 수가. 낸시, 어때? 괜찮아? 이건 열쇠인데요. 좋아, 이 열쇠로 자물쇠를 열 수 있을 것 같아. 자, 됐어. 이건 또 뭐지? 이건 일종의 거대한 상자 같아요. 친구들아, 여기 손을 넣을 건지 정해야 해. 상자에는 끔찍한 바퀴벌레가 한 접시나 있어요. 앤은 아직 자신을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지 몰라요. 오, 팔에 바퀴벌레가 너무 징그러워요. 어서 앤, 넌 할 수 있어. 그녀는 바퀴벌레와 함께 코드를 얻었어요. 안 돼. 얘들아, 괜찮아? 주변에 바퀴벌레가 없는 것 같아. 그럼 한번 보자. 이 코드는 이 성으로 가야 해. 자, 이제 됐어. 아주 훌륭해. 그럼 다음 challenge가 벌써 여기 있는 것 같아. 우리 친구들이 음료수를 마셔야 하는 것 같네요. 한 병에는 매우 맛이 없는 게 있고,
Oh.
앤, 이건 브로콜리 주스야. 그리고 낸시에게 무엇이 있을까요? 와, 이건 멋진 딸기 아이스크림 음료예요. 낸시는 얼른 마셔버리네요. 하지만 여긴 열쇠가 없어요. 그렇다면 분명 앤의 음료에 있겠네요. 미안해. 하지만 어서 마셔. 너가 빨리 마실수록 빨리 끝날 거야. 이제 조금 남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잡고 여기 찾았어요. 훌륭해. 친구들은 다른 자물쇠를 열 수 있게 되었어요. 최고야.
Nice.
이런 새로운 테스트가 또 생겼네요. 조심해. 이렇게 밝은 건 볼 수가 없어. 자, 여기 뭐가 있을까요? 사물함 3개. 번갈아 가면서 열어보아요. 우와, 앤은 맛있어 보이는 머핀을 얻었어요. 먹어볼까? 오, 아주 맛있어. 정말 운이 좋구나. 그렇다면 낸시는 어떨지 볼까요?
이건 이상한 것 같은데. 뭐지? 한번 더 열어보자. 휴, 이건 블루치즈야. 정말 냄새가 지독하겠어요. 어머, 실수로 기적의 장치를 켠 것 같아요. 그는 블루치즈 한 조각을 아름다운 케이크로 만들었어요. 정말 맛있겠어요. 정말 맛있어 보여요. 뭐지 이게? 오, 또 다른 열쇠예요. 얘들아, 어서 빨리 열러 가봐. 아주 훌륭해. 아주 최고였어. 다음 challenge는? 앤, 무서워하지 마. 거의 끝나가.
Okay.
한번 볼까? 오, 상자 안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네. 생쥐들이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Okay.
아주 귀여워 보일 거고 아주 무서워 보일 거예요. 낸시 조심해. 아마 물어버릴지도 몰라요. 불쌍한 낸시는 두려워하고 있네요. 하지만 앤은 매우 귀엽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미안해 낸시, 하지만 넌 두려움을 극복해야 해. 이 코드 카드가 필요해. 그래, 바로 그렇게. 잘했어 얘들아. 우와, 만세. 어서 열어보자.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자, 이렇게 555. 됐어. 최고예요. 하지만 이건 마지막 시험이 아니에요. 자, 또 다른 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네요.
No.
앤은 먼저 하고 싶은가 봐요.
Hmm.
너무 맛있어. 당연하죠. 이건 콜라니까요. 앤은 눈 깜빡할 사이에 해치웠어요. 근데 열쇠는요? 그럼 낸시의 음료에 있겠어요? 낸시 시도해볼 시간이야. 오, 저건 닭발물 같아요.
Oh.
정말 징그러워요. 낸시는 기적의 기계를 가지고 있네요. 와, 역시 작동해요. 음료가 스타벅스의 것으로 변했어요. 아주 기발해요. 훨씬 마시기 좋아 보여요. 그래서 더 빨리 마시고 있네요. 여기 열쇠가 있어요. 어서 다른 자물쇠를 열어보아요. 연속 6번째예요. 이럴 수가. 마지막 하나만 남았네요. 어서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보아요. 이건 마치 문 같아요. 낸시가 열어보도록 해요. 우와! 낸시는 어서 서둘러 문을 닫아야 할 것 같아요. 자, 앤, 너의 차례야. 오, 안 돼? 어서 열어봐.
Okay.
오, 이런. 앤은 온통 페인트로 뒤덮였어요. 그리고 또 열쇠가 없네요. 화내지 마, 앤. 또 다른 문이 있어. 함께 열어보자. 오, 여기 열쇠가 있어.
훌륭해요, 모두. 모두 훌륭해요. 어서 마지막 자물쇠를 열어보아요.
Yes!
만세! 철장이 열리고 있어. 자유야. 영상이 마음에 들었나요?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또 만나요. 안녕.